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택함 입은 성도가 영생 얻었음을 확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영생 얻었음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는 영생을 받았고, 하나님께 주시고 우리는 받았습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영생을 얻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서 영생을 받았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도를 말합니다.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입니다. 영생의 주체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주셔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하나님의 섭리로 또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우리가 영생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다 했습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다. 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영생을 말합니다. 영생이 그의 아들 안에 있다. 예수님 안에 아들이라고, 예수님을 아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 안에 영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의 근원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12절 말씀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여기에서 생명은 영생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영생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자, 내가 영생 받아서 내가 영생이 있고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구원받은 자인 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 증거를 대라라고 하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생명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지금 예수를 믿고 있다면, 그러면 나는 이미 구원받은 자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입니다. 그것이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영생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영생이 없습니다. 믿지 않으니까 이 사람은 믿지 않는 것으로 내게는 나는 영생을 받은 영생이 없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습니다. 아멘 하고 우리가 아멘 하고 고백하는 사람은 이미 영생 얻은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증거입니다. 당신 구원받았으면 어떻게 할 수 있어? 라고 물어본다면 여기 이 말씀 가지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라고 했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거든, 내가 예수님을 믿거든, 예수를 믿고 있는 이 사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사실이, 이 고백이 내가 영생 얻었다는 증거다 라고 그렇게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내가 천국 백성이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거든요 라고 고백할 수 있을 때 나는 영생 얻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영생 얻은 증거, 구원받은 증거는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아멘. 영생 얻었습니다. 이미 영생 얻은 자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끔씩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말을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말을 못하시는 분들. 근데 이것은 이 말씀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또 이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당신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증거를 대봐. 증거를 대봐. 어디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어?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에 아들 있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생명이 있고라고 했어. 아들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라고 했어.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내가 예수를 믿거든, 내가 지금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믿는 이 사실이 내가 영생 얻은 자라는 것을 입증하는 증거다라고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탄이 꼼짝 못합니다. 우리를 불신으로, 그리고 내가 혹시 받았나 하고 그렇게 생각해서 흔들어 놓았다가도 이 말씀을 딱 근거로 해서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에 아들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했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거든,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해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을 때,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확신이 있을 때 우리에게 사탄이 틈타지 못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을, 성도들을 자꾸 마귀가 흔듭니다. 이단들도 구원의 확신이 없는 성도를 보면 와서 흔들어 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입은 저와 또 우리 권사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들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내가 예수를 믿거든요. 예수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 오늘도 구원받은 성도인 것을 기억하시고 믿음 안에 사시면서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고 흔들리지 말고, 그리고 또 시험 환난 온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